자, 안녕하십니까. 이거 이천십오 년쯤에 출고돼서 사용하시던 기계인데 한동안 안 쓰시는 바람에 많이 쩔어서 고장이 났어요. 칼날, 그 다음에 피씨비, 그 다음에 뭐 실리콘 하부, 뭐 각종 스프링, 아, 뭐 굉장히 여러 가지가 고장이 많이 났었는데요. 요거 다 오버홀해서 지금 요즘 스타일로 전부 바꿔서 지금 다 개조하다시피 작업을 했습니다. 작업을 해서 지금 마무리 졌고요. 자, 이렇게 출고하기 전에 한번, 어, 작동하는 영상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자, 일단 수동으로 이렇게 작동을 하시고요.
자동할까요?
아니, 수동으로 한번 더 찍어주세요. 그 다음에 자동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게 수산물이고 하다 보니까 아랫부분에서 용기 감지를 하는 타입이었는데, 그렇게 하게 되면은, 어, 여러 가지 이제 고장 원인이 바-, 발생하게 돼요, 추후에. 그래서 이런 업체들 같은 경우는 하부에 있던 센서를 이쪽으로 빼서 이렇게 손을 살짝 터치하면, 살짝 이렇게 감지를 하면 작동할 수 있도록 이제 변동을 시켜놔, 변경을 시켜놨고요. 자, 자동으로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할게요. 살짝만 건드리면 영 점 일 초로, 혹시 한번 봐주실래요? 영 점 이 초로 동작이 끝나야, 네, 영 점 일 초로 이렇게 체크해 놓으시면 물건 넣으시고 손으로 슬쩍,
네, 떨어져.
얘도 뭐 기계인 이상 음, 잘 됩니다. 자, 이렇게 잘 작동이 돼서 마무리가 됐어요. 오래되다 보니까 다 바꿀 수는 없고요. 자, 이렇게 마무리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